してください。今、目的地は左側です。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れする？
これもある。ロコモコ。
これ、持って帰れる？
うん。どれ食べる？パンケーキか、ハンバーグか、ステーキか。あ、チキンだね。どれ？
パンケーキ。
パンケーキ食べる？
うん。なる。
なるほどね。
これ。
どれ？
はい。チョコでお絵かきできる。
いや、パンケーキ。
うん。
やだ。
かける？
ハート。
ハート書いてる？ <laughs> わ、多いや。
一緒させて。ああ、それ一緒に食べて。
あ、パンと一緒に。
パンと。パンと一緒に。
うん。パパ食べてよ、これ。
うん。
うん、美味しい。誰一番？
うん。わあ、すごい。やば、マジ見て。山盛りや。うわ、すごい。そうそうそ
もうなくなった、ここ。
う。うん。か。
どうするの？
うん。
パスタに入れるチーが。これちっちゃいのか？こっちの牛乳がいい？この牛の牛乳がいい？牛の牛乳は北海道牛乳やって。牛する？こうやってみるじゃん。お、大きいな、これ、ちょっと。これが一番美味しそうや。これにしようか。じゃあ、これしよう。
なんで？
これ美味しい。
見て。味。
오늘 점심밥은 토마토 크림 파스타 만들 건데, 파스타 이게 엄청 커 보이는데 양이 250g밖에 없어요. 한꺼번에 다 삶아야겠네. 프라이팬이 너무 작아요.
이렇게 なあちゃん、チーズする？
いっぱい大盛り。
うん。じゃあ、これでちょんちょんちょんちょんちょん。じゃあ、多い。じゃあ、ママちょっとしようか。じゃあ、ちょんちょんちょん。
なんでちょっと
少し。
なんで？
ま、
熱い？
うん。
本当？
うん。おっとっと。 오늘은 이 치카를 이 반죽 묻혀가지고 구울 거예요. 약간 튀긴 듯이 굽는 거. 응. 오, 불 세.
ここにつけるやつ。じゃあ、これも。あげるよ。
엄청.
うん。
節電モードを始めます。
오늘 후리카케. 시럽을. 들어가. 한 개 더 들어가. 됐어. 오늘 도시락 끝. 이렇게. 그리고 오늘 오후 간식은 요거 스위트 포테토 냉동으로 돼 있는 거 이거 넣으려고요. 그냥 자연 해동 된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넣으면 되는데 크기가 들어가질라나? 들어갈 것 같다. 딱 들어갔다. 넣으면 끝. 그래서 간식도 끝. 하나 패딩을 좀 밝은 색깔로 샀더니 이 손목 부분이랑 이 끝부분이 엄청 더러워지더라고요. 패딩은 처음 빨아봐서 유튜브로 좀 공부를 했거든요. 그냥 울 샴푸로 살살 빨면 된다고 하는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요. 다 묻혀도 되나? 따뜻한 물 나올 때까지만 기다렸다가 도장 찍고 이런, 에이, 이거 꼬매진 거 이거 다 지워질라나 모르겠네. 에이. 안 지워지는 것 같아 이거 도장 잉크 묻은 거는.
지워지나? 유연해진 것 같긴 해요. 솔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하나 안 쓰는 칫솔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하루 종일 씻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한 15분, 20분 정도 놔두고 세탁기 돌리면 된대요. 물이 막 흐르는데? 씨, 어떡해. 그리고 그 다음 청소는 매일 쓰는 가습기인데 한 일주일에 2주일에 한 번씩 구연산으로 청소를 하거든요. 근데 안쪽이 녹쓰는 것처럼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용 세제를 샀어요. 조지루시에서 나온 건데, 근데 이게 전기 포트용이거든요. 저같이 이거 청소하려고 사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가습기용은 다 팔려가지고 그냥 성분은 똑같다고 해서 전기 포트용으로 샀어요. 물을 얼마큼 넣어야 되지? 따뜻한 물에 녹여서 끓여야 되네. 따뜻한 물에 녹여야겠다. 씻었는데 안에 녹 같은 게 완전 다 없어졌어요. 엄청 깨끗해졌다. 완전 새 거예요. 오늘 저녁은 조금 전에 하나가 학원 갔다가 늦어지는 바람에 비상식량으로 놔뒀던 카레 요거 먹으려고요. 하나는 프리큐어 카레, 저는 치즈 카레, 남편은 지금 오고 있거든요. 남편은 비프 카레. 그냥 뜨거운 물에 데우기만 하면 돼요. 시간 걸리네, 이것도. 이건 전자레인지 데우는 거다. 이거는 전자레인지 데우는 거고, 하나 것만 데우면 뜨거운 물에 넣어서 데우는 거. 또 그냥 같이 넣고. 애들 거 카레에는 스티커, 프리큐어 스티커 들어있어.
아, 엄청 배고픈데 이 카레가 밤에 먹으면 살 엄청 찌거든요. 그래서 밥 조금, 맞나? 조금이랑 요거 양배추 많이 넣어가지고 먹을 거예요. 밥 대신에. 아, 카레 뿌리고 먹으려고.
節 電モードを始めます。
そうじゃん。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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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もう歩いて。
가스できてる.
あ、待ってるから大丈夫だよ。
응?
待ってるから。よいしょ。サメが食べる。
양배추 많이.
ここにも。
뜨거, 뜨거. 맞아. 브로콜리.
まだ。
다 됐다. 밥 먹자. 밥 먹겠습니다. 양배추를 먼저 먹을까?
もう息トーク。
맛있어.